열왕기상 15장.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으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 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15장 말씀으로 하나님은 내 삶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12장에서 14장까지 분열 왕국의 두 왕이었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과 보실 15장은 그들의 이은 왕들입니다. 총 4명의 왕을 볼 텐데요. 남유다 왕 2명, 북이스라엘 왕 2명에 대한 이야기 한번 살펴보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왕은요, 1절부터 8절까지 등장하는 아비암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자, 아비암, 어떤 왕일까요? 그의 통치는 굉장히 간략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남유다의 왕이었고, 또 그는 르호보암의 아들이었으며, 그가 나라를 다스렸는데 3년밖에 나라를 다스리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나라를 3년 다스렸지만, 그런데 그마저도 그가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고 그 아버지 르호보암의 모습을 따랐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본문을 읽어보죠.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 르호보암, 그의 아버지인데요. 그 아버지 르호보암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르호보암은 양다리를 걸친 왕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완전히 떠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여로보암과 별로 크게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 르호보암이라는 왕이었죠. 그런데 그 르호보암이 자기 자식도 그렇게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교회도 다니고 세상도 섬기는 것을 가르쳤던 그런 모습을 빗대어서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바로 그런 모습이 바로 아비암이라는 왕의 모습이었는데, 그런데 이 아비암에 대한 이야기가 별로 그렇게 특징적인 것이 없지만 두 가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그가 왕으로서는 그 아버지 르호보암처럼 별로 인정해 줄 수 없는 낙제점의 왕이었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은혜와 긍휼을 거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답니다. 다윗, 벌써 60년 전에 죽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그의 자손들에게 지금 은혜를 베풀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 세대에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느냐는요, 그냥 나만이 아니라 우리 자손의 세대에까지 은혜를 베풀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이어갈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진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뿐만 아니라 이 아비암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할 때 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아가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이 마아가가 누군지를 보니까 아비살롬의 딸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더 정확하게는 압살롬의 손녀입니다. 압살롬 누굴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압살롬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비암의 어머니는 압살롬의 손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압살롬은 어떤 사람이었죠? 다윗이 그술왕 달매의 딸과 함께 결혼하여서 낳은 아들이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압살롬의 가정 안에 우상숭배의 그 분위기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죠. 정말 그런데 이 마아가라고 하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보니까 13절 오늘 본문에는 그 여인이 아세라상을 섬기는데 아주 열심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마 압살롬을 통해서 그런 우상의 영이 들어왔을 것이다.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고 마아가는 그 일에 있어서 아주 열심이었던 여인이었다. 근데 그 여인이 바로 이 아비암의 어머니였다라는 것이죠. 어머니로부터 신앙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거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신앙, 자녀들에게 거의 직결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어머니가 신앙을 뜨겁게 믿고 주님을 열심히 섬기면 자녀들이 비록 때로는 방황하지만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머니의 신앙이 뜨뜨미지근하면 대부분 그 자녀들의 신앙 역시 그렇다라는 거 우리가 충분히 많은 예를 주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요, 9절부터 24절까지 길게 아사라고 하는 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또다시 남유다 왕입니다. 자, 남유다의 3대 이제 왕인데요. 자, 이 아사 왕은 선한 왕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한 자였다. 그렇게 평가를 받는데요. 그런데 그에 대한 이야기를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 그렇게 평가를 하네요. 한마디로 아사는 여호와 신앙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완전히 뿌리 뽑으려고 애쓴 왕이었다. 그렇게 평가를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 아사에 대해서 다윗의 길로 행한 왕이었다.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역대기에서는 그래서 이 아사에 대해서 무려 석 장에 걸쳐서 아주 그냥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놓고 있다라는 것이죠. 좋은 왕, 선한 왕으로 평가가 받는 그런 왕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때로는 숨기지 않고 이야기하는 면이 있죠. 그 아사 왕도 그의 삶에 두 가지 결점이 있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무엇인지 보니까 그가 산당을 완전히 뿌리 뽑지는 못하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학자들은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산당들은 다 철거를 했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먼 곳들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멀리 오기는 어려우니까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은 허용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데 있어서 역시 여전히 걸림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상을 섬기는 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 아사에게 하나의 허점이 되었다. 그의 결점으로 평가가 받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또한 두 번째 평가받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북이스라엘과의 관계에서 그가 잘못 판단을 한 것입니다. 자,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그가 왕이었을 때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바아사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바아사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6km 정도 떨어진 데 라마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는데 그 성읍 라마를 요새화시킨 것 같습니다. 거기를 점검하고 점거하고 그리고 거기를 요새화했다라는 것이죠. 아마 남유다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하기 위해서였을 것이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자꾸 내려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라마라는 성읍을 요새화시켰다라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그걸 보고선 이 남유다 왕 아사가 화가 났겠죠. 그리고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북이스라엘보다 더 위쪽에 있는 아람에다가 도움을 청합니다. 성전에 있는 금들, 왕궁에 있는 금들을 싹 다 모아서 그 금은을 다 갖다 바치고 북이스라엘을 쳐주십시오. 다른 나라들에게 도움을 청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라마성으로부터 철수할 수밖에 없었더라. 그래서 전 문제는 해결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보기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무엇이죠? 그가 끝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됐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주변 나라를 의지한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시지 않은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게 언제 일어난 일인지 보니까 그의 통치 마지막 부분에 말년 정도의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처음 정말 우리가 젊을 때는 혈기도 있고 또 열정도 있고 그러면서 뜨겁게 주님을 섬기지만 어떤 경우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신앙이 점점 점점 더 시들시들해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면 뭐 어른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나이가 들면 걱정이 많아져, 염려할 것이 많아져, 그런 이야기도 하시는 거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마 오늘 이 아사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나이가 많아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긴 했지만 또 그것 때문에 우상숭배를 완전히 뿌리 뽑긴 했지만 그러나 온전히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 주변 나라를 의지하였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미국을 의지한다거나 중국을 의지한다거나 이런 마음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이 슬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지자를 보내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책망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일을 하셨는지 보니까 오늘 말씀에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그 뒤에 은근히 붙이기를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무슨 병인지 보니까 학자들은 이야기하기를 통풍이다 그렇게 아마 다들 이야기하는데요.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언제요? 그의 나이가 늙음하게. 그러니까 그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북이스라엘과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문제를 끝까지 풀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주변 사람을 의지하고 주변 나라를 의지하는 그런 신앙을 가졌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병을 주셨는데 통풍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통풍을 주셨으면 그가 회개했어야 되겠죠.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거 용서해 주십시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했다고요? 역대기에 보니까 그가 그 통풍 가운데에서 고통스러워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먼저 의원을 찾았더라 그렇게 딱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여호와 신앙이 마지막 때에 그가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오늘날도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우리 지금 코로나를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교회 중진들 말이죠. 장로님들, 권사님들, 예전에는 새벽 기도를 지키시고 막 이런 분들이 요즘엔 주일 예배도 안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말씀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서 권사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계신다면 여러분 새벽 기도는 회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 예배드리고 하는 부분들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별히 나이 들면 더 염려할 것이 걱정할 것이 많지만 끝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부분들 오늘 본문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평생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다윗의 길을 걸으려고 노력했던 왕이라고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셨다라는 거 지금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는 북이스라엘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25절부터 34절까지는 북이스라엘의 두 명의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답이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근데 그가 얼마나 다스렸는지를 보니까 그는 불과 2년밖에 왕위에 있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가 비록 2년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도 역시 다윗의 길을 요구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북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버리신 왕이 아니에요. 모든 남유다든 북이스라엘이든 기준은 똑같습니다. 다윗의 길을 걸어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이신 것을 인정해라. 그에게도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의 평가를 보니까 그는 그 역시 그의 아버지의 길대로 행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26절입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자, 이 나답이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이 나답이 여로보암의 아들이었는데, 그런데 그가 여로보암과 별다를 바 없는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더라라고 지금 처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 표현은요, 아주 대명사, 우상숭배의 대명사로 쓰여질 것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런 표현이 계속 등장합니다. 참 여러분 참 불명예스러운 이름이에요. 다윗의 길은 참 명예스러운 이름이지만, 그런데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것은 참 우상을 섬기는 길, 하나님을 떠난 길로 앞으로 계속 그렇게 이야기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이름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기억되어질까 우리가 참 잘 기억해봐야 합니다. 특별히 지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아마 당일 들으시는 분들은 추석날 들으실 텐데요. 오늘 손자들, 손녀들, 아들, 딸들 만나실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이름을 어떻게 기억할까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그들이 우리의 부모님들에 대해서, 우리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는, 혹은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는 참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있었지만 그들이 하나님 섬기는 데에 있어서는 정말 충성을 다한 분들이죠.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한 분들이고 정말 주님 안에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 분들이죠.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다윗의 길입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나답은요, 2년밖에 왕위에 있지 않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여로보암에 대해서 분명히 예언하셨습니다. 그의 자녀들이, 그의 왕위가 정말로 끔찍하게 폐위가 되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의 왕조가 끝날 거라고 하나님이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지금 그 일이 성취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이유는 여로보암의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그 일이 집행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도구가 누군지를 보니까 바로 바아사라고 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아사는 어떤 인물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이 다윗의 길로 가지 않은 것 때문에 도구로 쓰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는 왕조 자체를 하나님께서 바꿔버리시고 이제 다음 왕조는 다윗의 길로 행하겠지라고 하고 세운 인물이 바아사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바아사가 24년 동안을 통치했는데, 그런데 그도 역시 다윗의 길이 아니라 자기가 뒤집어버린 여로보암의 길을 갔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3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우상 숭배에 여전히 그도 역시 빠져나오지 아니하였더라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의 왕은요, 200년 동안 지속이 되어지는데, 그런데 총 19명의 왕이 계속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바뀌게 되어지는 19명 왕 모두가 다 여로보암의 길을 갔더라라고 그렇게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 우리가 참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정말로 큰 영향력을 준다는 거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오늘 볼 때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은 내 삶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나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여러분 오늘 이 왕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의 믿음이 정말 처음처럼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또 세상과 타협하는 그런 여로보암의 길이 아닌 다윗의 길로 그런 신앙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렇게 다시 스스로 옷깃을 다시 한번 다듬는 그런 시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